자, 함수 y는 로그 2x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이동시킨 그래프가 y는 로그 bx 그래프와 9,2에서 만난대요. 그래, 평이동 시켜봅시다. Y는 로그 2x 마이너스 a 이 그래프가 y는 로그 bx랑 어디서 만나요? 9,2에서 만나고 있어요. 그럼 대입하면 둘 다 9,2를 지난다는 거니까 두 식에다가 9,2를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하겠죠. 그래서 로그 2 9-a, 여기는 2는 로그 b 9. 자, 그래서 여기 밑에 식에서 b를 구할 수 있어. B의 제곱, b가 이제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b의 제곱이 9가 되죠. 그래서 b는 양수겠지, 밑이니까 3이에요. 그 다음 여기도 2가 이렇게 이항을 하면 2의 제곱, 즉 4죠. 그게 9-a야. 그러면 a가 5가 됐어야겠죠. 그래서 10a 더하기 b는 53. 간단하네요. 자, 평행이동 시킬 줄 알면 될 거고요. 그 다음 함수식에 대입해서 함수식이 주어지면 함수식 플러스 이제 교점. 근데 교점은 두 식에 동시에 존재하는 점이기 때문에 두 식에다 다 대입하면 식이 성립을 해야 된다고, 등식이. 그래서 이거 갖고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서 로그 계산한 거죠. 연립방정식 플러스 로그 계산.